맛집 돼가고 계산.
반갑습니다.
탄다.
술 한잔 먹고 2차 왔습니다. 2차. 우동사리에 이제 라면 먹고 내일의 격전을 위해서 이제 자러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우리 투 브라더스들 고기도 못 잡고 술은 먹고 있습니다.
그 소리
고기 잡았거든.
엄청 잡았다 오늘.
우리 열화 같은 팬들이 많아가지고 안 할 수가 없다, 내가 볼 때는.
이게 유튜브 이래 나오고 빼도 빼박이네. 아, 이게 갔네 안 갔네 하면서.
빼박이 빼박. 예? 빼박이죠. 요 우동사리. 그 다음 요 둘러보면 해.
내가 안 먹겠다 오늘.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.
예? 큰일 날.
내일은 해 안 먹는 걸로 해야
이야, 제가 감시 안 잡아서 어쩔 뻔했노? 큰일 날 뻔했네.
그 저녁에 한번
예? 큰일 날 뻔했다니까.
오늘 저녁에 잡았어. 다 잘 잘까 이거.
기절각입니다. 기절각.
야, 나 죽겠더만 소주 한잔 먹어.
그럼 하루 통으로 안 자도.
여기는 11월 9일 월요일 배다역 낚시 못 잡은 투 브라스 형님들이 지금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. 할 수 없죠. 뭐 못 잡은 거 못 잡은 거고. 어쩌겠습니까? 뭐 못 잡은 거 못 잡은 거고. 에이구 에이구 참. 네, 좀 뭐하노 잡도 뭐하고.
일단 제수씨 사좀 파김치나 맛있어.
예? 좀 뭐하노 잡도 뭐하는데.
말을 확실히 해라 말을. 고기를 못 잡은 게 아니고 무슨 고기를 못 잡은 이래야지.
아, 대상어를 못 잡아, 대상어를.
고기 왜 못 잡은 거야?
저는 오늘, 예?
1박 2일, 아, 그거 뭐고. 도시어부 못 봤나? 대상어 말고는 다 까가, 이거.
그러니까 나는 대상어 돌돔도 잡았죠. 감성돔도 잡았죠.
근데 돌도 한 번 잡았다.
예?
돌도 한 번 잡았어.
요만하더라, 요만. <laughs> 열대인 줄 알았다, 열대.
열화가 없던 팬들을 위해서 오늘도 낚시를 우리 투 브라스,
우리 첫날에는 좀 잘 안 달린다, 이거.
아니 투 브라더스들 오늘 낚시를 못하고 고기를 못 잡는 게 재미가 없네.
첫날 좀 내리가.
내가 마음이 아프네. 마음이 아파. 와, 다음부터 내가 고기 잡으면 안 되겠구만. 이 동족 상간에 같이 지금 같이 해야 되는데 이거 혼자 고기 잡아가지고 좀 미안하네.
오늘 그 잡은 거 일일이 좀 이야기해 주라.
예?
좀, 그래야 볼락 100마리.
오늘 뭐 볼락? 아니 뭐 대상어는 감시인데 감시 잡은 사람 있습니까?
볼락 100마리, 그 다음에 쥐치 한 10마리 잡았지. 쥐치 10마리.
고등 안 먹어요.
그래. 원식 니가 잡은 거 그 중에 이야기해 줘.
뭐야?
우리는 대상어만 잡습니다. 쓸데없는 거 안 잡습니다. 쓸데없는 거 하잖아. 그 잡아, 잡아.
아니, 볼락도 대상 아이가?
볼락, 그 새끼 볼락?
그 새끼밖에 안 오는데.
할 수 없습니다. 저 손 시려워가지고, 손 시려 저 군용 핫팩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여보, 자기야, 자기 좀 부탁.
자기가 누군데요, 자기가?
현숙 씨, 좋습니다.
형님은?
너 내 제비주고 가구나.
아니, 희중씨 해야지, 희중씨.
그만할 수가 아닌데.
아, 그러니까 희중씨 사랑합니다 한번 해주이소. <laughs> 아니, 그래, 다 본다며. 아니, 해주면 어때?
다음에 내일
예?
야, 이거 뭔데?
술 많이 먹고.
아니, 그래, 뭐, 희중씨 사랑합니다 해도 된다, 아이가?
텔레비에 사랑하고 싫고 이런 거 찍는 게.
예? <laughs> 아니, 한번 해줘도 된다, 와요.
우리
아, 말해줘, 형님.
뭐라, 한번 해주이소. 아따, 약하네.
술잔 한 잔 더 먹고.
한 잔 더 먹고. <laughs> 그러면 2차 저 코가도 물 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맥주 먹고. 일단 2차 자리 옮겨갖고 호프집으로 일단 옮기자.
오케이. 그러면 지금 오늘은 배다요. 11월 9일 2차 먹고 있다가 3차 이제 넘어갈 때 그때 뵙겠습니다. 바이! 사랑합니다.